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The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팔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자, 이곳은 아침인데요. 지금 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자, 뉴욕은 칠십삼 도이고요. 한 이십사 도 정도 되네요. 자, 오늘은 일단은 예, 반도체를 먼저 가져왔습니다. 이따가 이제 어, 테슬라는 이따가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주일 동안 또 반도체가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엔비디아가 십팔 점 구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 어마어마했죠. 물론 다른 반도체들도 잘했으나 브로드컴 십일 점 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에이엠디라든지, 자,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자, 인텔도 오 점 팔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번 주에는. 자, 그 다음에 semiconductor 이제 장비 쪽도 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라든지 뭐 다들 잘 올랐고요. 자, 그래서 예, 반도체한테 아주 좋았는데요. 자, 이유는 일단은 시장이 굉장히 좋았죠. 예, 그래서 나스닥도 자, 에스앤피 오백도 자, 모두 많이 반등을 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 뭐 침체 공포도 많이 사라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실적 발표를 한 기업들이 이제 반도체 전망에 대해서 좀 좋게 난, 내왔죠. 어, 내놨습니다. 그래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낮고요. 그 다음에 전망도 예상에 부합하게 좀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주가는 조금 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씨이오인 게리 디킨슨이 나와가지고 지금 인공지능에 대한 수요가 예, 계속되고 있다. 뭐 특히 이 장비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반도체 쪽의 분위기를 조금 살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번 주 시스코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을 또 이제 잘 내면서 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또 많이 늘어나고 있다, 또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예, 인공지능에 대한 수요죠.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요 에이치에스비씨에서도 또 업그레이드를 했고, 뭐 뉴스트리트 리서치에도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또 반도체 분위기를, 특히 인공지능 관련된 것들을 이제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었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지만 티에스엠씨가 칠월달 예, 판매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늘어났죠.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인공지능과 특히 그 인공지능의 먹거리라고 할 수 있죠. 예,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예, 줄지는 않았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 팍스콘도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이 분기 수익이 늘어나면서 에이아이 쪽에 서버 수요가 또 많이 늘고 있다. 또 이런 얘기도 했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 분기부터는 블랙웰이죠. 그래서 엔비디아 칩을 생산을 시작한다, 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엔비디아 등 뭐 여러 반도체에 대해서 또 좋은 분위기를 형성시켜 주었습니다. 자, 이번 주에 나왔던 조금 뭐 안 좋은 소식은 인텔과 관련된 소식인데, 소프트뱅크하고 인텔하고 협력을 하면서 어, 에이아이 반도체를 이제 생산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또 실패로 돌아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자, 인텔은 어떻게 보면 예, 계속해서 공격을 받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thirteen F 공지가 올라왔는데 인텔이 에이알엠에 대한 투자에서 빠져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에이알엠이 사실 요즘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엔비디아는 오히려 투자했는데 인텔은 이제 빠져나갔다 이런 얘기가 들리면서 조금 더 자, 인텔에 대한 분위기가 안 좋았죠. 예, 그래서 자, 인텔도 그렇고 시스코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을 일단은 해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인력 감축을 통해서 구조조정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잘 turnaround가 잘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반도체 파운드리 쪽은 분위기가 좀 좋죠. 예, 그래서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디램 가격을 올렸고 삼성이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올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인텔도 파운드리 쪽에서 좀 이제 살아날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예, 이번 주에는 thirteen F 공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 분기에 일억 달러 이상 투자를 하는 기관들이 에스이씨에 보고를 하는 예, 보고서가 thirteen F죠. 그래서 요거를 사십오 일 이내로 발표해야 되는데 이제 팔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일 데드라인까지 다들 올렸더니 이렇게 필립 라퐁이라는 이런 회사도 있는데 이런 헤지펀드에서는 어, 열 배나 엔비디아 투자를 늘렸다, 뭐 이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얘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면은 엔비디아가 이 분기 동안 기관들의 투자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천오백이십억 달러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구백만 달러밖에 안 팔렸습니다. 그 얘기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어느 정도 주가를 지지를 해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수익 실현도 조금 많이 일어났겠지만은 그래도 구백 불 정도, 예, 이제 예, 분할 이후에 구십 불 정도, 예, 이렇게 유지를 해준 것도 아마도 예, 그때부터 백이십사 불까지 많이 올라왔죠. 예, 아마 기관들의 자, 역할이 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관들의 목표주가 이제 삼 개월 전만 해도 백 불이었죠. 예, 한, 한 달 전에 백이십구 불이었는데 지금은 백삼십이 불까지 올라왔습니다. 기관들의 평균 목표주가가 어떻게 보면 적정 주가라고도 볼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팔자 의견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높게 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씨에프로 계산하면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듯이 한 백십칠 불 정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이제 미래 매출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 이제 틀린 그런 상황이죠. 이제 여러분들 직접 계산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도 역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에이알엠이라든지 알엑스엑스 바이오 회사, 그다음에 서브라는 서브 로보틱스죠. 이제 배달 로봇, 그 다음에 사운드하운드죠.
그래서 자, 이거 음성 에이아이 쪽, 예, 그 다음에 나녹스, 자, 요런 데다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공매도 상황은 일 점 일칠 퍼센트 정도 껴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공매도는, 예, 사십팔 점 이팔 퍼센트 정도 지금 껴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예, 공매도가 지금, 예, 조금 많이 꼈죠. 예, 주가가 많이 올라오면서 많이 꼈는데, 자, 공매도가 많이 껴있으면 오히려 조, 좋을 수도 있습니다. 숏 스퀴즈가 더 일어날 가능성도 있고요. 이제 차트 흐름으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구십 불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백이십사 불까지 올라왔습니다. 거의 뭐 올라온 게 삼십오 퍼센트 이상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알에스아이가 아직도 과열이 안 됐죠. 오십구밖에 안 됩니다. 이게 만약에 칠십까지 과열이 되면 백삼십 불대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뭐 조금 눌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일단은 과열 기간까지 만약 주식시장이 같이 다 끌어올려진다 그러면은 백삼십 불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 발표 전까지죠. 그래서 실적 발표는 이번 주가 아니라 이제 다음 주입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 팔월 이십팔일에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어떻게 보면은 주식시장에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죠. 그래서 어, 작년 시월부터 계속되었던 특히 인공지능 모멘텀이 계속해서 자, 이어나가려면 엔비디아의 실적이 잘 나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주식시장이 여기에 지금 굉장히 포커스가 많이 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실적이 잘 나오면 조금 더 예, 주식시장이 과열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주당 순이익이 육십사 센트, 예, 그 다음에 매출이 이백팔십사억 달러 정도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자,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엔비디아가 실적이 주당 순이익하고 매출만 예상보다 더 잘 나오면 되는 게 아니라, 어, 일단은 운영 수익이 어우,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작년 동기 대비해서 삼백칠십일억 달러나 더 늘어났고, 그 다음에 운영 현금 흐름도 지금 이백팔십억 달러가 작년보다 늘어났죠. 잉여 현금 흐름도 이백육십구억 달러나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밸런스가 이백오십구억 달러나 있습니다. 돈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이 이제 이번 실적 발표에서 얼마나 더 유지가 되냐, 이제 이런 것들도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엔비디아는 지난번 실적 발표 때 얘기를 했죠. 지금 일조 달러 시장에 기회가 아직 있다. Total addressable market이 그 정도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가장 큰 게 확실히 데이터 센터 쪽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쪽에 삼천억 달러 이상으로 지금 매출이 늘어날 수 있을까? 자, 그 다음에 뭐, 예, 자동, 자율주행도 중요하죠. 자율주행도, 예, 삼천억 달러 시장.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에이아이 Enterprise 디지엑스 클라우드 쪽이 있는데 거기가 천오백 달러 시장, Omniverse Enterprise 천오백 달러 시장 정도, 천오백억 달러 정도 이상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건 여태까지는 지피유를 통해서 인공지능 compute를 도와줬죠. 자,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갑자기 accelerated computing이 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빠른 속도로 인공지능 처리 속도를 늘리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요게 지금 에이백이나 에이이백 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에이치백이나 에이치이백 칩 나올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속도가 안 빨랐는데 지금 블랙웰이 나오면서 천 배 이상 지금 빨라진다는 거죠. 이제 팔 년 안에 그렇게 된다는 건데, 어, 이게 지금 이제 나오면 대단한 혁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가 보는 인공지능이 더 빨리 이제 연산 처리가 되고 더 효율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거가 나오면은 아마 이제, 어, 엔비디아가 지금 구십이 퍼센트 정도 지피유 데이터 센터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뭐 구십 퍼센트 안팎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에이엠디하고 다른 회사들도 따라오긴 하지만은 여기 못 따라오죠. 이렇게 되면 엔비디아가 계속 예, 가격을 높게 유지하면서 많이 팔 수 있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구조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서의 발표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엔비디아와의 이제 협력 회사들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뭐, 자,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아지르, 자, 오라클 등등 해가지고 예, 뭐 굉장히 자, 많은 기업들하고 지금 예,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서버 쪽에서도 SMCI나 뭐 델하고 뭐 레노버, 휴렛 패커드, 시스코랑 다 협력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이런 협력 관계도 이제 잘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엔비디아의 경쟁자죠. 그래서 지난번 실적 발표 때도 젠슨 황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얼마나 더 이제 치열해질지 이제, 이제 염두에 지금 예, 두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또 말을 잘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피유 쪽에 보시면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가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자체 칩 개발하고 있죠. 어, 씨피유는 당연히 이겼는데 이제 자체 칩 개발하는 회사들의 경쟁이 좀 심해지고 있고요. 자, 네트워크 쪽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코보다 더 잘하고 있고 브로드컴도 있는데, 자, 여기 쪽에서의 또 경쟁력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센터 네트워킹만 보더라도 엔비디아가 시스코나 아리스타보다 훨씬 더 점유율을 높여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모든 면에 있어서 엔비디아가 특히 데이터 센터 쪽에 이제 매출을 얼마나 올릴 수 있냐, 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accelerated computing 이 블랙웰에 대한 지금 어, 기대가 굉장히 큰데요. 폭스콘에서는 사 분기부터 생산하고 있다 그랬는데 젠슨 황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사 분기부터 이제 많이 생산이 될 거다, 아니면 내년 초로 연기될 거다, 이런 말을 하냐에 따라서 조금 예, 희비가 엇갈릴 수도 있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블랙웰 칩이 이제 사 분기부터 생산이 된다, 뭐 이 정도만 얘기해주고 연기라는 말을 이제 말 안 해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번 주 반도체 소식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자, 또, 자, 월요일 날 라방에서 반도체 얘기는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축복 받으시고요. 저는 이따가 테슬라 동영상으로도 찾아오겠습니다. 일요일은 분석 동영상. 네, 가보겠습니다.